네, 이번 영상은 블랙클로버 모바일 SSR 영웅 각성 우선순위 정리해봤습니다. 누구부터 각성해야 될까요? 어떤 영웅부터 해야 될지. 자, 우선 이 각성서 SSR 만능 피스 얻는 방법은 이제 다 돼갑니다. 월간 미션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1일 미션을 30일 동안 하면 여기에서 얻을 수가 있고요. 이게 중급이나 1일처럼 초기화 될 거거든요. 그럼 이제 한 달에 한 번씩은 각성석을 먹을 수 있다, 여기에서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최근에 추가된 토벌전, 네, 토벌전 보상에서 이 포인트로 500개로 하나 살 수 있고 최대 2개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. 그 이외에는 당연히 중복 뽑기나 여러가지 뭐 이벤트로도 하나 둘씩은 뿌릴 것 같은데 각성이 그렇게까지 맵진 않아서 좋은 부분 같긴 하죠. 자, 그럼 각성 우선순위 뭐부터 해야 될까요? 영순입니다. 메인 딜러죠, 당연히. 후보는 파나, 리히트, 야미, 아스타 정도 있는데 모든 영웅 다 PVE, PVP에 사용 가능하고 각 속성별 최고 단일 광역 딜러로서 사용하는 빈도와 장소가 많은 영웅들 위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유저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현재는 장비던전, 토벌전 이게 좀 핵심이거든요, 성장에 있어서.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해당되는 핵심 영웅들을 우선으로 각성을 해야 됩니다. 잘 모르시겠으면 저 같은 경우는 시즌야미나 파나를 이용해서 장비던전 근성 15단계, 뭐 안 되신 분들 13단계라도 먼저 클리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쓰이는 딜러들을 먼저 해주고, 그 다음 토벌전 1페이지 딜러죠, 리히트 올려주셔서 딜을 넣으셔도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아스타인데 아스타가 초반에 진짜 많이 쓰였습니다. 뭐 PVP에도 엄청나게 많이 쓰이고, 근데 최근에 많은 분들이 근성던전 그냥 뺑뺑이만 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스타의 사용 빈도가 좀 떨어졌기 때문에 우선순위도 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자, 다음 1순위는 디버퍼 로터스인데요. PVE, PVP 뭐 유일한 신입니다. 아, 로터스 모든 던전, 뭐 토벌전, PVP 모든 덱 사용이 이렇게 가능한데, 솔직히 저는 로터스를 0순위로 주고 싶었는데 그 이유는 이각성하면 이제 없던 능력이 생기거든요. 공격 시 확률로 상대 공격력을 내리는 건데 확률이 25%였나 조금 낮긴 하지만 그래도 워낙 많이 쓰이고 그냥 말도 안 되는 영웅이기 때문에 아, 로터스. 네, 그 다음 릴인데, 릴 같은 경우 PVE, PVP 전부 사용이 가능한데 최근 사용 빈도가 좀 많이 오르고 있죠. 반각 디버프 뿐만이 아니라 아레나에서 이제 기절이 효과적인데 로터스와 함께 사용하면 무한 공격이 또 가능하죠. 속도랑 행동력 늘리면서 그 효과들을 강화하면서 둘이서 같이. 그래서 제가 최근에 토벌전 영상에서도 같이 쓰는 걸 보여드렸죠. 다음 2순위는 서포터나 혹은 PVP의 핵심 영웅들 누가 있을까요? 먼저 윌리엄, PVE, PVP 모든 곳에 역시 사용이 가능하고, 다각성 시 옆에 있는 게 이게 속도거든요. 123, 오각성 시 126으로 이 속도가 오르는데 서포터들은 사실 속도가 중요합니다. PVE보다는 PVP에서 이제 선 스킬, 선 이점을 가져가기 위함인데, 핀날 같은 경우 속도가 사각성 시 122, 오각성 시 124이기 때문에 이 속도도 조금 참고해 주셔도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PVP 핵심 영웅은 단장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방어용으로 사용하면 진짜 개꿀입니다. 저도 들어갔다가 진 적이 너무 많은데 뭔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카운터 속성으로 들어갔는데도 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단장얌이 딜을 조금 보강하기 위해서 이각성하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. 뭐 그 이상도 여유가 된다면 할 수 있으면 좋겠죠. 마지막 3순위는 탱커 혹은 힐러인데 탱커 중에 뭐 마르스죠. PV, PVP에 역시 모든 곳에 사용 가능하고 로터스랑 뭐 같이 쓰면 너무나도 좋은 거는 이제 뭐 모두가 아는 사실이죠. 최근에 이제 LR 장비가 좀 많이 보급이 되면서 LR 세팅으로 PV, PVP에서 뭐 거의 죽지 않는 모습이 보입니다. 진짜 단단하더라고요. 미모사 역시 모든 곳에 사용이 가능하고 이제 높은 마력의 세팅에 높은 힐량과 뭐 부활보고 이제 수정으로 상대방 입장에서 좀 많이 까다로워진 미모사죠. 시즌 캐들이 각성이 이제 힘들기 때문에 그래도 뭐 한 2각성 뭐 이상은 여유가 된다면 해주면 좋겠죠. 뭐 그 이외에는 뭐 여러분들이 키우는 애정 캐릭도 저는 각성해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. 뭐 각성하고 안하고 차이가 뭐 엄청나게 크지 않는 블클 모바일이기 때문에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는 뭐 그 정도도, 근데 뭐 잭은 피해야겠죠? <laughs> 예. 네, 각성순위 영상 보시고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수고요.
So can we just slow down? The only thing I'll do.